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수출협의회에서 왔어요.
예,
요즘에 이 사장님이 파란천사 운동을 엄청 잘하시는데 저희 중소기업을 좀 살려달라고 제가 수출협의회에서 좋은 제품을 가지고 달려왔어요.
예,
이 사장님 인터뷰하려고요.
예, 예.
저희 쿠펜 후라이팬 이렇게 좀 한번 보시고 또 제가 그 전에 말씀도 많이 드렸지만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이 후라이팬이 상당히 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다른 일반 후라이팬하고는 이 모든 만들어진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것 같네요. 쿠펜 후라이팬 이름도 정말 좋고 이 손잡이가 상당히 매끄럽고 아주 이 잡는 그 촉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인체에 전혀 해로운 물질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, 정말 후라이팬으로서는 상당히 명품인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중소기업에서 어, 이런 좋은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, 소비자한테 전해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미 있는 것 같고, 어, 이렇게 좋은 제품이 어, 수출이 잘 돼서 우리 중소기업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쿠펜 후라이팬 아주 어, 우리 집에도 이래 가정에 후라이팬이 많이 있는데 아, 이 쿠펜 후라이팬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이게 별도로 이렇게 손잡이 뚜껑에다 이렇게 장착하는 이 손잡이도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좋네요. 요게 여기 이렇게 해서 아마 여기에 이렇게 달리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달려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어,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뭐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이렇게 의미도 좋고, 예, 아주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갖고 어, 요건 또 요거대로 또 요렇게 또 손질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렇게 접하게 돼서 너무 좋고, 우리 쿠펜 후라이팬 어, 정말 이래 성장해서 어, 우리나라의 중소기업도 어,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서 어, 성공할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쿠펜 후라이팬 너무 좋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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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사합니다, 이사장님. 저희 쿠펜과 파란천사가 세계시장 가는 날까지 화이팅 한번 하세요.
예, 좋습니다. 우리 쿠펜 후라이팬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